살며시 들어야 돼. 꽉 쥐면 도망가. 아, 어때? 커?
예.
어, 저 크다, 그지?
예.
어.
예.
어.
오.
자, 꺽지 큰 거 잡았습니다.
아.
자, 어. 크지?
예.
어, 됐어. 아까 저기에 다가 있다. 저쪽 해보자. 어?
할맛 나네요, 잡으니까.
어, 그지? 할만하지?
어.
아유, 큰 거 잡았네. 어, 퉁가리입니다.
너그.
어, 너.
우.
<laughs> 크지?
우.
들어.
잡았다.
뭔데? 어우, 퉁가리다.
개 커요. 주황색.
어, 영화 잘 보는데. 꽉 쥐면 쏘이니까. 그렇지, 그렇게, 어, 살살. 잘하네, 잘 다루네. 어. 뭐 잡았어? 퉁가리?
예.
아, 좋아. 크다. 갖다 놓자. 어.